무서운 이야기 썰 시작할게. 화면 두 번 터치는 큰힘이 될꺼야. 늦은 밤 빗길, 제한속도를 살짝 넘겼어. 다음 주에 과태료 고지서가 도착했지. 봉투를 열어보자 사진 두 장. 첫 번째 사진엔 내 차가 선명했고 하단엔 탑승자 두 명, 앞좌석 안전벨트 미착용이라고 찍혀 있었어. 나는 분명 혼자였는데. 두 번째 사진의 촬영 시각이 이상했어. 고지서가 온 오늘 밤 열한 시 오십팔 분, 아직 오지도 않은 시간이었지. 그날 밤 열한 시 오십팔 분이 되었을 때 집 앞 도로에서 찰칵 같은 소리가 들렸어. 창밖을 보니 횡단보도 앞 스피드캠이 하얗게 번쩍. 휴대폰 알림이 떴어. 스마트 무인단속 촬영. 그리고 화면이 잠깐 어두워지며 물방울이 흘러내리는 자국이 보였지. 카메라 렌즈를 타고 누군가 젖은 손으로 쓸어내린 것처럼. 며칠 후 민원실에 가서 사진 원본을 확인했어. 확대된 조수석 유리에 여자의 옆모습이 비치더라. 머리카락이 젖어서 볼에 붙어있고 눈동자는 정면을 보지 않았어. 직원은 덤덤히 말했지. 이 구간에 그 사진 종종 나옵니다. 비 오는 날엔 특히요. 나는 그 길로 대중교통만 이용하고 있어. 가끔 늦은 밤 스피드캠 아래를 지날 때 렌즈에 물방울 두 개가 차례로 떨어져. 마치 누군가가 탑승 준비를 하는 것처럼. 소름 돋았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. 내일도 새 이야기 가져올게.